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기 예수님을 갈망하고 기다립시다. 성탄절이 성큼성큼 오고 있지요. 우리들의 마음도 또한 예수님을 기다림과 더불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 올려드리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찬양하고 하는 이런 고백들을 우리가 더욱더 구체적으로 열정적으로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시여, 임마누엘 하나님이시여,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찬양합니다. 영광 돌립니다. 예, 누가복음 2장 13절 말씀처럼 우리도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영광 돌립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오시어서 주인이 되어주시고 평화가 구원과 영원한 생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찬양하고 기도합시다. 네. 대림절 우리 묵상구절 우리 시편 42편 1절 말씀 부분을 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사슴이 시냇물 바닥에서 물을 찾아 헐떡이듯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찾아 헐떡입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니 내가 언제 하나님께로 나아가 그 얼굴을 배울 수 있을까? 아멘. 네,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을, 목말라 하는 것을, 뵙기를 원하는 것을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해야 하는 것과 비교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슴이 막 물을 갈망할 때가 있어요. 두 가지 경우입니다. 이 너무너무 더워서 마실 물이 없을 때, 목마를 때, 그때 갈망하고요. 또 하나는 사냥꾼이나 다른 포식자들에게 쫓길 때, 쫓겨서 갈증할 때, 그때 이 시냇물을 찾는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도 사슴의 시냇물을 찾듯이 이 영적 갈급함으로 하나님을 찾는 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사슴처럼 우리들의 삶에 이런 갈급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삶의 어려운 현실 속에서 그 목마름, 뜨거움, 우리들의 어떤 삶의 고통들 있죠. 재난들 있죠. 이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찾아야만 되는 이런 급박한 상황일 수 있지요.
그리고 또한 우리의 포식자들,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을 고통스럽게 몰고 가는 이런 힘 있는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고통당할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이런 갈급함의 어려운 상황들 불평만 하지 말고요. 지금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사슴처럼 갈급한 목마름 속에 있는 사슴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모시고 그리고 그 은혜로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영적으로 가난한 자, 하나님을 갈급해하는 자가 진정 복이 있습니다. 갈급함 없이 이 세상 쾌락과 그리고 많은 돈과 유혹들과 물질들에 우리들이 정신이 팔려 있다면은 그 쾌락을 취해서 노는 것에 나의 모든 것이 빼앗겨 있다면은, 팔려 있다면 우리는 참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2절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12절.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멘. 요한 사도가요, 이 공동체에게 지금 보내는데 이 믿음의 공동체를 향해서 지금 과거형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다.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았습니다. 과거형이에요. 이미 사함 받았습니다. 이미 우리 죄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너희가 태초에 계신 이를 알았으며, 우리 하나님 태초에 계신 이 귀한 분을 우리가 능력의 하나님을 알았다는 거죠. 또 너희가 악한 자를 이겼다. 악한 자를 이겼다. 사단을 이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죠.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알았습니다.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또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습니다. 우리가 강하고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있고요. 그리고 흉악한 자를 우리가 이겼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놀라운 신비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의 신비의 능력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 과거형은 있죠, 그렇죠? 이런 신비의 능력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거를 우리 안에서 길어내야 됩니다. 발견해야 됩니다. 개발해내야 됩니다. 누려야 됩니다. 그렇죠? 이 놀라운 성도들 특권들이 오늘 말씀에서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신비 능력 특권들을 우리가 누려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합니다. 그냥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게 이 참 안타까운 것입니다. 이것보다 우리가 이 안에 있는 신비의 특권보다 능력을 사랑해야 되는데 이것보다 뭘 더 사랑하지요? 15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이런 놀라운 신비와 능력들을 사랑해야 되는데요. 주어졌는데 이런 거 개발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사랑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다 보니까 우리 안에 아버지의 사랑이 없어요. 또 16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우리 보이는 것, 좋아 보이는 것도 얼마나. 그리고 또 뭐예요? 우리의 정욕들 많지요. 육신의 정욕들, 쾌락. 그리고 이 세상에서 자랑할 만한 것들. 사실 우리가 여기에 우리 마음이 다 빼앗겨 있잖아요. 여기에 모든 생각들이 다 빼앗겨 있고 이것 가지려고 우리들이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는지 모릅니다. 우리 이것들이 우리 속에 가득 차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뭐가 없지요? 사랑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습니다. 우리 안에 아기 예수가 거할 곳이 없습니다. 참 안타까운 거죠. 17절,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영원히 거하느니라. 우리가 그토록 좋아 보이는 것들이 있죠. 다 지나갑니다. 허무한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 없어질 것들이에요. 허무한 것들입니다. 헛된 것들입니다. 근데 이것 좋아하다가 우리 인생이 망하는 거죠. 멸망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십니다. 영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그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즐거워하며 지켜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18절 보니까요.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도 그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가 많다는 겁니다. 적그리스도가 뭐냐? 19절 그들이 우리에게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바로 우리에게 있던 자들이 나간 것입니다. 나가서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거짓된 교리, 영지주의에 빠져버린. 그래서 이들이 누구가 되었죠? 그리스도에 반하기 때문에 적그리스도가 된 것입니다. 이런 적그리스도가 많을 때, 이게 어느 때라고요? 마지막 때다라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다름이 아니라 이렇게 교회를 떠난 자들이 적그리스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2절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이런 이단 논리 영지주의에 빠져서요 살아가는 그들이 누구라고요? 적그리스도. 오늘날 신천지를 비롯하여 구원파 모든 이단들이 있어요. 그들의 입에서는 늘 그래요. 뭐 적그리스도가 있으면은 마지막 때, 사실은 적그리스도는 누구라고요? 그들이 다 적그리스도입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니까, 아들도 있음을 부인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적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26절, 24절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그리고 또 27절 마지막 부분이에요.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또 28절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고 보니 뭐죠? 우리 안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 안에 거해야 됩니다. 예수 안에 거할 때 우리 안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라는 건 그거예요. 지식이 아니에요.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예수님과 교제하면서 그 안에서 말씀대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때 어때요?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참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 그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교회를 떠나서 이단에 빠져서 적그리스도가 되는 이 안타까운 사실들이 얼마나 일어나는지 몰라요. 우리 깨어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 말씀을 듣고 그 진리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순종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